안녕하세요. 지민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용산에 왔습니다. 서울 용산구 원효로 3가 277-1번지에 위치한 용산 월드메르디앙 오피스텔입니다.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되면서 지지부진했던 용산 개발 계획에 가속력이 붙고 있는데요. 시장 상황에 맞춰서 파격적인 혜택을 드려서 주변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시작한 이 현장은 대지면적 114평, 지하 3층부터 최고 13층, 48세대 규모입니다. 옆에 보이는 게 모형도인데요. 전면으로는 36세대가 있고 뒤편으로는 12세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뒤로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실사용 면적 16평에서 21평까지 복층 3룸 구조로 1인에서 2인이 거주하기 정말 좋은 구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현장 인근으로 도보 3분 2만 평 규모의 현대자동차 사옥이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 철거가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연구원 14,000명이 상주할 수 있는 도심형 미래연구소로 준공이 될 예정인데요. 2026년에 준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 맞은편으로 보게 되면은 용산국제업무지구가 15만 평 규모로 있는데요. 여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현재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총 사업비만 40조가 넘게 들어가는 정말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이 내용은 너무 많기 때문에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 친절히 안내 받아 보실 수 있게끔 자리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유니트로 왔습니다. 실사용 면적 21평에 복층 3룸 구조 바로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냉장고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3구 인덕션과 안쪽으로는 전기 오븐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탁 트인 view의 창문이 있고 한쪽으로 보면은 히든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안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개방감을 줄 수 있는 이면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에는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오게 되면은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역시나 수납 공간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간들까지 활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부족함 없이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구조가 눈에 띄죠. 여기는 세면대를 바깥으로 뺐습니다. 그래서 건식, 습식 확실하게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좁은 복층 공간이 아니라 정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은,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는 실용성 높은 복층 공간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냉장고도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한쪽 벽면으로는 TV를 놓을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복층 공간에만 총 2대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가면은 침실이 또 나오는데요. 침실 안에는 침대를 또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복층 구조와는 다르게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여닫이 문으로 시공이 되는 점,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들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1인에서 2인 이상 거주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와 용산 월드메르디앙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 천지개벽할 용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신다면 이 정도 컨디션에 6억대 찾아볼 수 없는 걸 정말 잘 아실 텐데요. 돈이 되는 저평가된 현장을 찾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좋은 호실 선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